아, 이렇게 오빠라고 부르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네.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은 그냥 오라버니라 부를게요.
저 그냥 뚜띠님이라고 불러주세요, 해기님.
네. 아니.
또 이제 팀 지정식 같은 경우에는 또 오늘 또 팀 지정식 끝나면은 네, 연습 경기로 스쿼드를 두 판씩 A조 두 판, B조 두 판 해가지고 총 스쿼드가 네 경기가
네. 네. 아, 많아요, 많아요.
어, 맞죠, 맞죠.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네네네네. 자, 이제 각 그룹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그룹장님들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강소연님, 연습량이 이십팔 일.
봐봐, 주 이십 시간 다, 다 적혀있지. <laughs> 내가 말했잖아.
아우, 다들 주 이십 시간씩 하시네요, 그래도.
다 이십 시간이야.
네, 이제 팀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큰일 났네. 와.
많습니다.
아, 많아요.
<laughs> 많습니다.
아, 어, 시간.
와, 나 진짜 이렇게 되니까 팀원 누구 되려나, 와.
야따님도 이제, 어, 야따님 좀 많으시네요. 네, 주 이십 시간에.
그러니까 일단 나랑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 다 일단 선행이야 하나 빼고 다 없어 지금.
자, 세 번째 비님. 네, 세 번째로 팀장님이 되셨네요, B그룹에. 자, 다음 팀입니다.
이춘향 일곱, 일곱 번째야? 아, 나 이춘향이랑 팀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어, 맞네요. 어, 왜 끝나지?
일단 붕어는 무조건 앞라인에 잘려요.
때문에
자, 그룹 B 네 번째.
일단 재용님도 있고. 아니야, 나는 앞라인 아닐 거야 아마.
자, 이번 분은
중간?
저는 김뚜띠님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뚜띠님 좋습니다.
<laughs>
네. 자, 다음 선행님입니다.
<laughs>
선행님 계시나요? 크게 말씀해 주시죠.
내가 사, 내가 삼 픽으로 끝났어?
플래티넘 중에서 두 분이 벌써 팔렸습니다.
<laughs> 아니 나 근데 진짜 재홍님이 뽑을 줄 아, 몰랐네.
네. 아, 그래요? 겹쳤네 또. 네.
네네.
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해기님 뽑을 것 같은데?
류제홍님 어떤 분 뽑게 되실 건가요? 네.
저는 해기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기님.
어, 혜기님.
해기님
아 잠깐만,
네네.
뽑겠습니다. 자, 자, 이제 스파이러 플로님 계시나요?
두 분 다 자나 때 나가시지 않으셨어? 같은 팀이셨나요? 두 분?
네, 있습니다.
아 같은 팀이셨군요.
자, 어떤 분?
다 뭐 오토튠이에요.
아, 모든 팀들이 다 그지만 사이오니님이 두 명을 뽑아
바로 방송 창나요 진짜로. 진짜.
아, 그럼요,
가셨거든요.
<laughs> 이춘향한테 디스코드 메시지 왔어.
그럼요, 그럼요. 아주 큰 보컬들이
네,
뚜띠
뽑아가셨거든요.
팀장의 재량으로 이제 상금이나
행복해 안녕 이렇게. 아 근데 이 조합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기대가 되긴 해요.
근데 재홍님 왜 그러셨을까?
한번 하는 것만 좀 봤으면 좋겠어요. 좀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팀원들 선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짧게 짧게 치도록
안녕하세요. 저 근데 제가 티어가 안 나와 있었는데 저 브론즈예요.
어 그래도 좀 하셨나요?
너무 길지 않, 않는다고. 네, 또
게임을?
네, 많이 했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네.
아 우리가 이겼네
제가
A그룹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처음에 만나보실 분은 이제 철면수 팀님이겠죠, 아무래도.
제가 지금 또 연습하려고 매그너스
네,
뭐 매그너스?
연습했거든요.
철면수심 계세요?
네, 매그너스요.
네, 철면수심 팀이 이제
이겼다.
아하!
만나볼 건데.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재홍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띠님 죄송해요. 저희 팀에 해기를 뽑아서.
<laughs>
아니 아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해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나 목소리 작아?
어 저도요.
아,
어,
가야죠.
네.
네.
뭐야.
다시 해줄게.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잘 들려?
네, 잘 들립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어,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어, 스믹 좀 꺼주세요.
네. 제작진한테 반, 반말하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아, 예, 죄송해요. 이거 진짜 <laughs> 제 팀원들한테 얘기한다는 게, 아, 죄송합니다.
네네. 류제홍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첫 출전이시잖아요. 오늘 느낌이 좀 어때요? 해볼 건데.
오늘 제가 봤을 때 연습 경기에서 저희 아마 좋은 성적 거둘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뚜띠, 뚜띠님을 필두로 저희가 잘 보조만 해주면은, 네.
아, 아, 뚜띠님 필두로, 뚜띠님을 필두로
네, 어깨가
네.
이제 좋은 <laughs> 벌써 짐을 하나 얹어놨어요.
무거우시겠는데. 네.
행동대장 김뚜띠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김뚜띠님.
네네네 안녕하세요.
팀장님께서 이제 행동대장으로 임명하셨는데 어떤 모습 보여주실 건가요?
아, 저는 묻어가야죠. 일단 클래스가 있으신 제홍님도 있으시고, 일단 제홍님이 기본적인 실력이 있으시잖아요, 애초에 게임에 대해서.
어, 묻어간대, 묻어간다. 버스 기사가 묻어가면 어떡하죠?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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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일단 거기에 업어서 이제 해기님도 요즘 뭐 연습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네네네네.
네.
그걸 살짝 받쳐준다는 느낌으로만 하면 저희 팀이 이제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아, 성인군자입니다.
근데 묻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저 뚜띠님만 믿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전 제홍님만 믿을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저는
저 근데 저 리다이린도 할 줄 압니다.
이야,
레녹스도 할 줄 압니다.
와, 진짜 할 줄만 아시는 건 아니죠, 해기님?
피오라도 할 줄 압니다. 아이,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아니, 혹시 그 진짜 한 판 했다고 할 줄 아는 게 아니라서.
잘하는데. 몇 살이세요?
저 올해 스물여섯이요.
저, 저, 저희 통성명 한, 한 번씩 해야 될 것 같은데.
해, 해기님, 해, 해기님 몇 살이세요?
아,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몇 살이세요?
구십팔 년생 호랑이띠고요.
저는
보여주자 행복방.
네.
서른하나입니다.
<laughs>
서른하나래요.
아, 나 나이 말하는 게 뭔가 왜 이렇게 창피하지? 서른하나 되니까 이제 나이 말하는 게 너무 창피한데?
나이 든 게 어때서? <laughs> 어, 뭐야 이게 돈에 뭐야? 어, 또띠님.
네.
떡윤이가 누구예요?
그 네?
도네가 왔는데 자꾸 어떤 어떤 분 이름을 계속 부르셔가지고 떡윤아 이런 도네가 왔는데 저도 나중에 저렇게 불러주시는 건가요?
아, 그 당연하죠. 그 원하시면 불러드리는 그 그
오, <laughs> 기대할게요. 나중에.
해기한테는 그 빠지라고 하시면 돼요.
네.
빠지.
아니 뭐라는 거야, 닥쳐! 닥쳐! 왜 얘기해 그거를?
빠지요?
조용히 해! 아, 우리 말 놓고 시작할까요? 저 말 놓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놓으세요.
아, 놓으셔도 돼요.
그러면 그럼 두 분께 오빠라고 하면 되나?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저 그냥 이름 불러주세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 왜요? 아, 두 분께 오빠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네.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은 그냥 오라버니라 부를게요.
저 그냥 뚜띠님이라고 불러주세요, 해기님.
네. 아니.
저희 살짝
<laughs> 아, 네네,
뚜띠님 혹시
예, 삭막한 분위기도
네.
제가 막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키키읒.
어.
그 해기한테 욕해도 괜찮나요?
아, 왜 그래요?
저 방금 욕할 뻔했는데.
재영 오라버니. 아, 재영 오라버니 왜 그래요?
아,
<laughs>
<laughs> 뭐 어차피 연습 경기니까 그냥 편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다.
그러니까.
네.
오케이.
나 수비, 나 혼자여가지고 파밍 여, 여유롭게 할 수 있겠다.
네, 저도 저를 혼자라서 지금.
나 무기 나왔어.
먹어두면 될 것 같아요.
나 무기 나와서 싸움 가능?
음, 저도 무기 나왔어요. 저 일단 보라 두 개거든요, 지금. 지금 타이밍에는 싸워도 돼요.
저 숲으로 갈게요. 저 무기 나왔거든요?
저도 나와가지고 이제 전 숙장만 하면 돼요.
호텔 가.
저 이미 어, 제 호텔로 붙을게요, 그러면.
나는 이제 호텔 가면 돼.
여기 사람 있어요? 위에?
네.
사람 있어요? 어, 저 싸워도 돼요.
나 궁 걸게. 혜진한테 박는다. 아야인가?
하트나, 하트나 아야 둘 중 하나. 잡았어요. 하트나, 하트는 잡아놨어요.
네.
천천히 하면 돼요.
이거 아야 볼게, 아야 볼게.
천천히. 아야, 아야 먼저 봐요. 아야.
아니, 나 이거.
아야 먼저. 저희는 아야 먼저.
오케이.
네.
아야 개피.
아야 먼저, 아야 먼저.
잡았고.
나이스.
끌고 있어.
Good.
아, 죽여, 죽여.
잡았다.
오케이, 확인. 나, 나 테, 체력 좀 먹을게. 우리 지금 마- 마지막 팀 남았는데, 이제?
많이 먹어.
와, 일 대일이네. 저기 버스 모는 저기랑.
저희 딱 많이 올려야 되지 않나? 많이 딸려서.
네, 저희 위로 올라가면서 다 잡으면서 다녀야 돼요.
아, 소연님이 개셀걸? 이거 아이소부터 노려야겠지?
네, 아이솔 못 잡으면 저희 져요.
아이소부터 내가 그냥 궁 박아버릴게. 더블유 쓴 다음에.
위클라인 우리 봐야 되긴 하는데. 이거 일 분 동안 파밍하다가 위클라인 보면 될 듯?
아마 위클에서 승부 날 것 같아요.
오케이.
위클 아마 수배 뜰 거예요, 이러면.
숲으로 가, 차야 되나? 위클 봐야 돼.
아, 이미 잡혔네.
아, 설치했다. 아, 이거, 야, 야, 야.
니다이린 궁이 좀 중요하긴 하겠네요. <laughs> 아이솔한테.
네, 무조건 아이솔한테 그냥 팍 박아버릴게요.
여기 떴어요? 숲에 사람 있어요? 일단 저희도 이거 떴고 느낌표. 저희 잡으러 오거나 할 텐데
좀 이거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와요?
버텨, 어, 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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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십삼이라서 숙작 이 레벨은 아니거든요?
말고.
부시에서 한번 노려볼만 해요.
아이소, 아이소, 아이솔, 아이솔 오면. 아니면 쿠키면 바로 가자.
유키?
어?
유키, 유키.
유키 먼저 녹여도 돼요, 아래로 오면.
아,
아이솔 봤다. 벽공 조심. 어, 나이스. 잘 피했다.
침묵.
아이솔 봐주세요, 해기님.
네.
지, 지금 괜...
아, 지금. 되, 되나, 이거?
아이솔 초계피, 아이솔 초계피!
아이솔.
아이솔 녹였고.
노렸고.
다 왔어요. 라스트.
네, 나이스. 마지막. 이 받고, 속박, Q 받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거지! 나 잘하지?
어, 잘하네, 우리 팀.
좋았다.
아, yes. 아, 뚜띠님이랑 재홍님 개 잘하는데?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우승팀 가, 가야겠다, 이거.
아, 해진밖에 못해, 근데.
이제 잘 해결해 나갔는데 어, 요거를 좀 더 템포를 싹 올려서 아예 끝까지 위클라인이 출근하기도 전에 게임을 끝내는 방향으로 한번
네네. 네. 갔었으면은
그치.
갔었으면 더 좋은 결과 나왔지 않았을까 이렇게
아,
위클라인 잡기 전에 우리한테
생각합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왔으면 우리 불리하긴
네.
있었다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했지. 자,
맞아.
음.
자, 이렇게
정리해도 되고요.
되게, 시, 보여요, 이쪽에.
지금 위클라인 잡고 있을 수도 있어.
밑에 있어요? 와요?
네. 여기다, 여기다, 왔다, 왔다.
조심, 조심, 갈게, 갈게, 갈게. 나가는 중.
이거 땡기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 나 숙작이 안 됐어. 쟤네 숙작 너무 잘 되는데? 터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써놓.
음, 숙장 엄청 잘 됐어요.
끌었다.
어,
끌렸다.
와, 바로 죽는데? 와, 내가 템이 너무 안 나왔다.
저, 어, 저희 쭉 빼야 돼요, 호텔까지. 혜진 혼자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트, 하트, 하트.
아, 가자, 가자. 하트 날려, 하트 날려, 하트 날려.
하트 날려, 하트 날려, 하트 날려.
하트 달려, 날리면서 가, 날리면서 가, 날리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트 날려, 하트 날려. <laughs> 이러면 싸우러 가야지.
<laughs>
혜진이 계속 시야 확인해주네. <laughs> 쇼이치 녹이고 시작하는 게 제일 좋고요. 일단 슬슬 자리 잡아야 돼요, 저희도. 일단 여기가 금고 안 타는 지역이거든요.
아,
저희 있는 곳이.
아, 그러네.
끄는 거 빠졌어요? 지금 레녹스.
오.
어, 초계피인데? 한 명?
아야 개피인데, 아야 개피인데? 아야 노려봐. 오.
어, 살짝 살짝 무리? 쇼이치 지금 무리거든요, 살짝?
어, 우리 엄청 했다.
쇼이치 쇼이치 녹았어요.
구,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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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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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저 피 채울게요 일단.
Nice.
해진 조심해야 돼요 재웅님 이제. 해진.
잡게 해준다.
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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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잡아. 나이스! 보여줘!
해진 해진.
꽁! 나 기절 nice nice nice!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잘해!
아, 쫄지씨가 계속 내가 와리가리 치니까 계속 오네.
아 버스 야무지게 탔다. 아.